날카로운데 크로스가.
좋습니다.
저, 저 얼음 좀 주세요. 예.
혹시 연습경기 어떻게 보셨나요?
네, 일단 뭐 연습 경기는 이제 어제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, 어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선수들하고 그 테스트하는 선수들이 있거든요. 뭐 부상 없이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
조원희 선수 혹시 뛰는 거 보니까 어떤
워낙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경험적인 면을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요. 워낙 뭐 공백 기간이 있고 하기 때문에 경기장에서의 적응 훈련이 좀 필요할 것 같고, 전체적인 경기 조율적인 면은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아직까지 좀 체력적인 면이 부족해 보이는데 이건 앞으로 이제 조금 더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요.
혹시 오늘 경기 뛰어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또 우선 뭐 입단한 이후에 뭐 첫 연습 경기를 뛰었는데 그래도 많이 감독님께서 이제 전반전에 좀 조직적인 부분을 요구하셨고 후반전에 공수 전환을 좀 더 빠르게 갖다가 또 주문을 하셔가지고 최대한 많이 좀 뛰려고 경기에 출전한 시간 최대한 늘렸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야 돼, 가야 돼. Wow, wow, wow. 가야 돼, 가야 돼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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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
이게 또 한,
어, 테이핑 해도 그렇네요.
한 삼 년 만에 또 오랜만에 하네요.
아,
축구 오랜만에 신으면
축구화 오랜만에 신으면, 그죠? 아, 아, 잠깐만. 아,
어 나오네.
아, 피 나오죠? 제가 테이핑을 아까 밑에 패드를 댔는데도 그러네. 아, 이게, 이게 까였어요.
다 까진 것 같은데.
쓸렸어요.
아.
축구화를 오랜만에 신어서 뽕 있는 축구화를
아, 아.
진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다른 건 아니라서.